나나역 부근에 있는 아델피 호텔을 예약하고 지금 체크인 기다리고 있어. 하도 심심해서 나나 BTS 유흥가 밀집지역 내에 있는 호텔을 일부러 잡아봤어. 놀 데가 있어야지 도대체. 그럭저럭 저 호텔 마음에 안 드는데 So-so? Not bad. 도망가지도 않아. 길고양이가 절대 안 도망가, 태국에서는. 이때까진 이렇게 이 호텔에 오래 투숙할 줄 몰랐어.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떴는데 이 광경이 딱 있는 거야. 이 호텔은 하루 숙박비가 1200바트 정도 돼. 그냥 평범한 레지던스 타입의 호텔이야. 아주 깨끗하고 군더더기 없는 그런 느낌? 조리해서 밥을 먹을 수 있게끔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어. 방도 사이즈가 적당하게 커. 이 창 보고 좀 놀랬어 내가. 두 면이 통유리로 돼 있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통유리로 된 호텔은 그렇게 많았던 것 같진 않아. 전망이 굉장히 좋아. 독특해. 이런 데서는 맘 편하게 커튼도 못 제끼겠어. 진짜 술 먹고 까딱 실수하면 파란 허브 같은 데서 내 동영상 발견할 수도 있지. 호텔 1층에 있는 이태리 식당에 밥 먹으러 내려왔어. 1층 레스토랑이 위치도 좋고 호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
바로 호텔 앞에 이렇게 술집이 많으니까 술을 안 먹을 수가 없어. 술 먹고 노는 게 너무 위치가 좋은 호텔이야. 소이 8, 스쿰빗 소이 8. 태국은 낮술은 기본인 것 같아. 맥주는 매일 마셔, 맥주. 맥주가 너무 맛있어. 스쿰빗 나나요 쪽은 확실히 유럽 사람이 많아. 유럽 할아버지. 돈 많은 유럽 할아버지. 몇 년 전인가 해산물 먹다가 식중독 걸려서 병원에 한 입원한 적이 있었어. 이틀 입원하고 한 70만 원 정도 지불했었지. 아는 분들은 알겠지만 태국 병원은 굉장히 비싸. 나라에서 운영하는 병원은 싼데 이 질이 좀 떨어져. 바로 그때 그 병원 간호사야, 이 친구가. 오늘 이 친구랑 만나서 밥 먹기로 했거든. กิน กิน กินเยอะ 이 친구는 간호사를 하면서 밤에는 멤버 클럽에서 일을 해. 그래서 혹시나 해서 한번 이 친구한테 물어봤어. 지금 클럽이고 뭐고 다 셧다운인데
ชื่ออาหาร
놀러 갈 만한 데 있니? 라고 물어봤지. 그랬더니 이 친구가 방콕에 운영하고 있는 멤버 클럽이 한 군데가 있다는 거야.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찾아 헤맸는데 바로 코앞에 있다니.
อะไรนะ อร่อย
이 1층 레스토랑이 상당히 괜찮아. 음식도 맛있고.
Because this area so many European, so chef is good, I guess.
อืม โอ้ย many many people.
어디 many people?
Many people at work, so I just send picture.
Oh, many many booking.
10, 12, 11, 11, 12 go to Phuket.
오, 푸켓. Fantastic. Many traveler now? People or Chinese?
Thai, Thai, Thai.
아, Thai. 아, Thai beach guys.
간호사가 가르쳐준 방콕의 유일한 멤버 클럽으로 지금 가는 중이야. 전화로 거기다 내 이름으로 예약을 해주고 밤에 거기서 다시 만나 그랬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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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드디어 도착했어. 어떻게 수도 없이 여기를 왔는데 여기를 몰랐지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까마이에 위치한 63 뮤직 에까마이라는 곳이야.
อะไรนะ 뭐라고?
너무 일찍 왔나? 사람이 없더라고.
Maybe there, 니, maybe 니, 어? 님, 님, 스님,
간호사 친구가 내 이름으로 예약을 해놨어.
니, 오케이, 오케이.
정확히 말하면 여긴 멤버 클럽은 아니고 셔땡땡이라는 멤버 클럽에 마마상이랑 아가씨들이 전부 다 이쪽으로 옮긴 거야. 코로나 기간 동안만. 셔땡땡이랑 시스템이 똑같아. 그때 그 아가씨들도 그대로 다 있고. 좀 있으니까 마마상이 이 친구를 안 치더라고. 원래는 양주 한 병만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결국엔 이 친구 때문에 멤버를 끊었어. 방콕에 온 후 처음으로 이제야 술다운 술을 먹는 것 같아. 이후로 이틀에 한 번꼴로 간 것 같아. 한국 돌아가기 전까지 한 16병 먹은 것 같아.
You know my heart goes crazy when your tender lips touch mine. Let's explore our love. We'll leave the world behind. Can you feel me, baby? Can you feel me, baby? You know my heart Crazy when your tender lips touch mine. Let's explore our love. We'll leave the world behind. Can you feel me, baby?
탁 트인 곳에서 이 친구가 너무 적극적으로 이러니까 좀 부담스럽더라고. <laughs> 뭐 손님이 없어서 그러겠지. 내가 좋아서 그러겠어? 얘는 아직도 자고 있네. 어제 양주를 2병이나 먹어서 늦게 일어났어. 이날따라 하늘은 왜 이렇게 이쁜지. 이날 아침에 이 창밖 풍경은 내가 죽을 때까지 못 잊을 그런 풍경이었어. 아까도 말했지만 이 친구는 그냥 여동생 같은
Some, hi.
그런 친구야. 그냥 잠만 잘 수 있는 그런 사이, 여자 같지 않은 남자 같은 친구, 그런 친구도 하나씩 있잖아.
Very beautiful night.
술이 떡이 돼서 같이 자도 아무 일 없는 그런 친구 말이야.